배수의 집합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것처럼 K의 배수의 집합을 AK라고 하면 A1은 뭐가 되는 거야? 1의 배수의 집합이니까 1의 배수라는 거는 자연수죠. 뭐 이런 거, 그지? 전부 다. A2는 뭐가 되는 거야? 2의 배수 2, 4, 6, 8 이렇게, 그지? A3는 뭐가 되는 거야? 3, 6, 9, 12 이렇게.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일단 이런 이야기. 그러면은 배수의 집합이 이렇게 나왔을 때 신경 써야 되는 건 연산인데 교집합은 공통인 거야. 마치 둘 다한테 있는 거라고. 교집합은 뭐가 되냐면요, 공배수의 집합이 돼요. 교집합은 공배수의 집합이 된다. 그래서 교집합은 항상 의미가 있어. 교집합은 항상 의미 있음. 그리고 공배수는 어떻게 구하지, 얘들아? 공배수? 최소 공배수의 배수야. 외워야 돼. 공배수는 어떻게 구한다고? 최소 공배수의 배수야. 이게 공배수예요. 6하고 8의 최소 공배수는? 6하고 8의 최소 공배수. 6하고 8의 최소 공배수는 24거든? 그래서 6하고 8의 공배수는 24의 배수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다시 예를 들어서 A, A, 4 교집합 A 6이야. A 4 교집합 A 6이와 6이야. 4와 6의 최소 공배수가 몇이죠? 12죠. 그래서 얘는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요, A 12가 됩니다. 항상 의미가 있다고, 교집합은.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납득이 돼요? 돼요, 안 돼요? 되죠? 근데 합집합은 있잖아. 합집합은 얘는 일반적으로 의미가 없어. 일반적으로 의미가 없어.
그런데 그 밑첨자가 A 뭐 별 그리고 합집합 A 하트 이렇게 했을 때 이 별하고 하트 있잖아. 이 별하고 하트가 있잖아. 슬프네. 오케이, 자연스럽게. 이 별 <laughs> 심각하구만.
아하, 이거.
이 별하고 하트가 있잖아. 그 별하고 하트 사이의 관계가, 이 밑첨자 사이의 관계가 서로 약수 배수 관계일 때는 의미가 생겨. 별과 하트가 약수 배수 관계. 그러니까 서로 약수 배수 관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별이 3인데 하트가 5야. 그러면 약수 배수 관계 돼, 안 돼? 안 되지. 근데 별이 3인데 하트가 9야. 그럼 약수 배수 관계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소랑은 또 다른 얘기야. 뭔 얘기냐면은 봐봐. 그러면은 4하고 6이야. 둘은 약수 배수 관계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4하고 6은 약수 배수 관계 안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뭔가 별하고 하트가 약수 배수 관계일 때는 의미가 생겨. 근데 but 암기 X. 암기 X하고 직접 해보기. 이렇게 정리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거 어디에도 없어요? 어디에도 없어요. 네. 이렇게 정리한 걸 내가 본 적이 없어. 그치? 그래서 내가 해보면서 이 부분이 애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을 좀 신경 써서 정리를 해드립니다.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A4 합집합 A12를 한번 해볼게. A4 합집합 A12. 그러면 둘은 어떤 관계야? 약수 배수 관계 됐지. 합집합에서는 일반적으로는 의미가 없어요. 일반적으로 의미가 없는데 약수 배수 관계일 때는 의미가 생겨. 얘는 결론을 얘기하면 얘는 A4가 되거든. A4가 되거든. 근데 직접 해봐야 돼. 나는 지금 빠르게 머릿속으로 해본 거예요. 빠르게 머릿속으로 해본 거라고. A4는 뭐가 되죠? A4는 4, 8, 12, 땡땡땡이야. 그리고 A12는 어떻게 되죠? A12는 12, 24, 36, 땡땡땡이야. 그지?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원소가 여기 안에 들어가죠. 그러니까 A4와 A12의 관계는 누가 밖에 있어? A4가 밖에 있잖아. 맞지? 그래서 결과가 A4가 된다고. 합집합을 했을 때. 납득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셨어요? 안 되셨어요? 지훈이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정리 잘 해두세요. 요거를 배수 말고 약수로 바꿔도 똑같아.
배수 말고 약수로 바꿔도 똑같아. 해볼게, 잠깐만. 요거를 배수 말고 약수의 집합으로 바꿔볼게요. 약수의 집합으로. 그럼 이게 약수로 바뀌죠? 그러면은 A1은 1이 되고요. A1은 1이 되고요. A2는 뭐가 되지? 2의 약수의 집합이니까 1, 2가 되고요. A3는 뭐가 되죠? 1, 3이 됩니다. 괜찮습니까? 교집합은 공배수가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약수가 되고요. 그럼 공약수는 무슨 공약수의 약수일까? 최대공약수의 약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교집합은 항상 의미가 있어. 공약수, 공배수가 되는 거야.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 예를 들어서 몇이라고 할까? 그지? 6이랑 8. 6이랑 8. 6이랑 8 말고. 그러니까 12랑 18. 요게 가장 많이 나오거든. 12랑 18의 최대 공약수는 6이죠. 그래서 12랑 18을 교집합하면 A6이 되는 거야. 12랑 18의 최대 공약수가 6이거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합집합은 여전히 일반적으로 의미가 없는데 요거 똑같아. 알겠지? 완전히 똑같아, 요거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은 A4가 뭐가 되죠? A4가 1, 2, 4가 됩니다. A12는 뭐가 되죠? 1, 2, 3, 4, 6, 12가 됩니다. 이번엔 어떻게 됐어? 12가 바깥으로 갔죠? 4가 안쪽에 있죠? 맞습니까? 얘는 그래서 뭐가 돼? 12가 돼. 그러니까 외울 수 있겠냐고. 외우는 게 아니라 직접 해봐야 한다 하는 스토리까지. 납득이 됩니까? 괜찮죠? 이렇게. 교집합까지는 잘 정리가 돼 있는데 보통 합집합이 잘 정리가 안 돼 있어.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죠?